미국 볼티모어항 다리 붕괴 사고와 관련해서 6명의 실종자 가운데 2명의 시신이 발견됐습니다. 조사당국은 사고 조사에 1, 2년이 걸릴 수도 있다고 전망합니다. 이동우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메릴랜드주 볼티모어에서 교량 붕괴 사고로 실종된 6명 가운데 2명의 시신이 수습됐습니다. 두 남성의 시신은 붕괴된 프랜시스 스콧 키 브릿지 중앙부 근처 약 7.6m 수심에서 트럭에 실린 채 발견됐습니다.
Divers recovered two victims of this tragedy trapped within the vehicle. Their family members were notified just over an hour ago in person by Maryland State Police personnel.
이들 2명은 각각 멕시코와 과테말라 출신의 35살과 26살 남성입니다. 경찰은 수색 상황이 점점 더 위험해지고 수중 음파 탐지기도 닿기 어려워지면서 심해에서의 추가 시신 수습을 중단했습니다. 교량 노면에 움푹 들어간 곳을 메우던 작업반원 4명은 이미 숨진 것으로 추정됩니다. 조사 당국은 사고 조사에 1, 2년이 걸릴 수도 있다고 전망했습니다.
So I have no doubt that we will be able to pull this together in hopefully 12 to 24 months.
이런 가운데 이번 사고를 낸 싱가포르 국적의 화물선에는 위험물질이 다수 실려 있어서 더 큰 사고로 이어질 뻔했습니다.
That's 764 tons of hazardous materials, mostly corrosives, flammables, and some miscellaneous hazardous materials, Class 9 hazardous materials, which would include lithium-ion batteries.
한편 미국 동부의 해운 길목인 볼티모어항이 이번 사고로 무기한 폐쇄되면서 물류 대란 등 전방위 충격파가 불가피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YTN 이동호입니다.